아이네 언니, 아이네 언니 성대모사를 해보자면은 아이네 언니는 <clears throat> 말랑말랑해졌을 때 할 수 있어. 있잖아. 아이, 아이, 알지. 아, 세구가 그런 거 아닌 거 아는데 이제 이렇게 다 같이 하는 거 어, 약간 그럴까 봐. 아이, 당연히 알지. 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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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약간 이런 느낌? 그런 느낌이고요. 그리고 버건니는 아, 버건니 이거 해봐! 나니가 스키 해봐! 이렇게 하면은 이제 버건니면은 에휴, 아, 싫어 임마. 아, 니들끼리 해. <laughs> 아, <laughs> 아, 뭐 이상한 거를 자꾸 하래. 아니 싫다니까. 아, 나 그런 거 안 해. 아, 나 그런 거 안 어울려. 아, 나 안 해. 이러면서. 아, 갑자기 막상 하려니까 또 부담돼서 좀 안 비슷한 것 같네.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릴파 언니는 어떠냐면은 세구야! 이거랑 진짜? 이렇게 칭찬해줬을 때 진짜? 음, 고마워. <laughs> 아니야, 세구도 귀여워. <laughs> 그래서 음, 이거 진짜 맛있다. 어? 핸드폰 어디 갔지? 어? 언니! 언니가 숨겨놓고 그러니까 내가 모르지. 그리고 엉덩이 때문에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주르르 씨는요. 어, 아, 주르르 씨는 <laughs> 버건니, 버건니, 서울에서는 이런 거를 먹어봐야 돼. 언니 이거 먹어봤어? 언니 이거 먹어봤냐고. 내가 이런 것도 다 챙겨주고 언니 옆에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거 하나씩 먹어보는 거야. 이러면서 약간 <laughs> 아, 일부러 이래요. 버닌 좀 장난치려고. <laughs> 어, 이거 좀 이쁘네. 음, 몰라? 고민 좀 해보고. 음, 아니 우리 쇼츠를 찍어야 된다니까? 일로 와봐. 이거 빨리 아 릴파 언니 일로 와봐. 나 언니 이거 나 좀 알려줘봐. 이세도네 두루두루두루두두 보쿠라와 나니 모나니. 아, 자 주르르 씨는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는 게 그 하루 종일 하나의 쇼츠에 꽂히면은 하루 종일 그 쇼츠를 하루 종일 하루 종일 해야 돼요. 옛날에는 그 나루토 이세도네 눈을 보고 눈을 보쿠라와 나니 이거였으면 지금은 힙합보단 뭐더라? 사랑 사랑보단 뭐는 돈 그녀가 나를 떠나고 뭐 뭐 뭐 뭐 와 너무 하도 불러대서 내가 외웠어. 네. 아 저도 한 가지 말을 좀 꽂히면 하루 종일 부르긴 합니다. 아 거울 치료였네요 이거. 몰랐네요. 이거 자기 혐오였네요. <laughs> 아 나랑 똑같았네 르르씨. <laughs> 아무튼 르르씨는 그래서 아 이거 쇼츠 찍어야 된다니까? 이러면서 아 이거 조금 더 빨리 이렇게 해볼게요. 이러면서 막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. 찬이는 맨날 릴파 언니한테 하는 얘기가 있어요. 언니 바보야? 언니 이게 이거잖아. 언니 이게 이거잖아. 언니 릴파 언니 진짜 바보야? 이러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장난치다 치다가도 갑자기 <clears throat> 약간 좀 애교 많아질 때는 또 막내스럽게 애교 많아졌다가 또 갑자기 진지해질 때 또 갑자기 진지해져. 약간 찬이 어떤 이미지냐면은 애교 부릴 때는요 되게 약간 이런 이미지인데 애교 이렇게 막 언니 아 뭐야 약간 이러다가도 갑자기 일 얘기하면은 진지해져가지고 아 근데 나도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. 아니 나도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아니 나도 이 부분 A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아니 근데 이거는 세구 언니 말이랑 이거는 뭐 이쪽 얘기랑 뭐 이런 걸 <laughs> 이러면서 갑자기 T, T까지는 아니고 진지해져. 그러다가 이제 또 끝나잖아? 그러면 또 언니 언니 좋아. 언니 바보야? 이러면 갑자기 이러다가 또, 또 만약에 일 얘기해. 그러면은 아 근데 내가 생각을 많이 나도 그거를 경험을 해봤었는데 <laughs> 갑자기 어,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어요. 귀엽습니다. 아 그니까 새우땅 진짜 멤버들 삼킨 거 아니지? 좋아하니까 好きだから. 어때 일본어 잘하죠? 好きだから.